안녕하세요, 여러분. 핫트렌드 채널의 한마스터입니다. 오늘은 혼자 여행할 때 주의해야 할 일곱 가지 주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혼자 여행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될 거예요. 함께 보실까요? 일. 목적지의 안전정보 확인. 혼자 여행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여행 목적지의 안전정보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여행하고자 하는 지역의 현재 상황, 범죄율, 자연재해, 위험 등을 미리 조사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교부나 여행 정보를 제공하는 웹사이트를 통해 최신 정보를 확인하세요. 또한 현지의 응급 연락처와 대사관의 위치를 미리 알아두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 일정 공유 및 연락 유지. 여행 일정을 가족이나 친구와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발 전에는 어디로 가는지, 언제 돌아올 예정인지, 어떤 숙소에 머물 예정인지 등 상세한 일정을 알려주세요. 또한 여행 중에는 정기적으로 연락을 유지하며 안전을 확인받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것이 여러분의 안전을 보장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삼. 현금과 카드 관리. 혼자 여행할 때는 현금과 카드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분실이나 도난에 대비해 현금을 여러 곳에 분산 보관하고 최소 두 장 이상의 카드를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물품은 항상 몸 가까이에 두고 여행 중에는 큰 금액의 현금을 소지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사. 지역 문화와 관습 존중. 여행을 떠나는 목적지의 문화와 관습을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지의 복장 규정, 예절, 금기사항 등을 숙지하고 이를 존중하는 태도로 행동하세요. 이는 현지인들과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을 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 교통수단과 숙소 선택. 혼자 여행할 때는 교통수단과 숙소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안전한 시간대와 경로를 선택하고 가능하다면 신뢰할 수 있는 택시나 렌터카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숙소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곳을 선택하고 예약 전에 후기와 평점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도심이나 주요 관광지와 가까운 곳에 숙소를 잡는 것도 안전을 위한 좋은 방법입니다. 육. 건강과 위생관리. 여행 중에는 건강과 위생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현지의 음식과 물에 적응하지 못할 수 있으므로 생수나 정수된 물을 마시고 신선한 재료로 조리된 음식을 선택하세요. 또한 개인 위생용품을 충분히 준비하고 손세정제를 항상 휴대하여 사용하세요. 예기치 않은 상황에 대비해 여행자 보험을 가입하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칠. 현지에서의 자기 방어. 혼자 여행할 때는 자기 방어 능력이 중요합니다. 위험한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 현지의 안전수칙을 잘 숙지하고 밤늦게 외출을 삼가세요. 혼자 다니기보다 현지 투어나 가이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위급 상황에 대비해 간단한 자기 방어 기술을 익혀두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혼자 여행할 때 주의해야 할 일곱 가지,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혼자 여행을 준비 중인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